안녕하세요, menwan입니다. 가족여행으로 후쿠오카에 다녀왔습니다. 인천공항입니다. 시간 좀 남아서 대기 중입니다. 탑승했어요. 가운데 자리입니다. 1시간 반밖에 안 가는데 기내식 나오더라고요. 닭고기입니다. 첫 느낌은 날씨는 한국이랑 비슷했어요. 비가 와서 그런가 생각했던 것보다 덜 더웠습니다. 버스 타고 유후인으로 가는 중입니다. 저 산이 유후산이더라고요. 일단 밥 먹으러 갔습니다. 사람이 없어서 바로 먹었습니다. 밥 나오기 전에 나왔습니다. 곤약, 토란, 두부, 죽순 하나씩 먹었습니다. 소고기 덮밥입니다. 잘 비벼줍니다. 이미 밥에 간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막 밥에 간이 돼 있을 것 같은데? 간장으로.
간장
그래, 여기는 언제나 고춧가루가 하나도 없어.
와사비 살짝,
그건 아닌 것 같아. 약간
모양이 비슷한데.
왜냐면 물이 없어야 되는데.
장아찌도 한 입,
근데 이렇게 물이 없어야 되는 거야. 그지?
누룽지까지 야무지게 먹었습니다. 밥 먹고 숙소에 캐리어 놨고요. 소화도 시킬 겸 좀 걸었습니다. 가게들이 6시쯤에 이미 다 문을 닫았더라고요. 그래서 킨린호수 왔습니다. 그리고 내일 아침에 먹을 거 사러 세븐일레븐 갔습니다.
얘가 빼라고 했잖아. 네.
뽕따마 타드랑 푸딩 들고 숙소로 갔습니다. 유후인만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일본이 저녁에 좀 어둡다고 느꼈습니다.
자기네들은 유일한 들어보는데.
이름은 모르지만 유명한 푸딩이라던데요. 레몬맛 하이볼 조금 먹었더니 얼굴이 빨개졌네요. 킨린 호수에 안개 낀다고 해서 일찍 일어났습니다. 귀여운 개구리를 발견했습니다. 숙소에서 살짝 걸어 나왔더니 멋있어서 찍어봤습니다. 6시에 무슨 노래가 나오더라고요. 신기했습니다.
가족들이 안 나오길래 저 먼저 출발했습니다. 뒤쪽에 신사가 있더라고요. 여기서 목례하고 여기서 동전을 넣더군요.
어제 먹은 거보다
저기도 있네. 아침으로 샌드위치 먹었습니다. 제가 원하던 에그샌드가 아니었습니다. 푸딩도 먹고 나토도 먹었습니다.
동훈이가 처음에는 코를 안 골랐거든? 그래도
나중에 울었어.
일본이 발효 음식이야. 알지? 그거 어제 먹었던 거 다.
음.
발효, 발효.
어제 저녁에 요 지네한테 쏘였습니다. 엄청 따갑더군요.
음,
안 올려.
정신이한테만 보내줘.
안 올려. 때때로 비라는데, 저거는? 우산을 밖으로 빼? 이제 와서 우산을 이쪽으로 빼내.
유후인 떠나기 전에 고로케 먹었습니다. 금상 고로케였던 것 같아요. 주문하고 근처 가게 좀 둘러봤습니다.
아, 왜 먹을 수 있는
고로케는 그냥 그랬습니다.
그냥 그렇게
그럼 여기는 옛날부터 이렇게 지은 거야?
일본 주택을 만들어갖고.
하카타역으로 왔고요. 키와미야 햄버거 먹었습니다. 거의 1시간 반 정도 줄 섰습니다. 돌에 익혀 먹으면 되는데 먹다 보면 식어서 교체해달라고 해야 됩니다. 식당이 작고 고기 구워 먹는데 시간이 있으니 회전이 빨리빨리 안 되더군요.
양이 작으니까 늦게 익어. 전에는 많으니까 빨리 익어야 돼.
아침 먹고 나갈 거야. 테이크아웃으로 갈 거야.
내가 먹을래?
아니, 아, 쟤네는 그릇이 있는데 아빠는
저 앞에서 먹어도
그릇을 왜 줬지?
마지막 한 잔.
아빠 이걸로 먹는 거야. 이걸로 하고.
아우, 배불러.
숙소에 캐리어 넣고 후쿠오카 미술관 왔습니다. 이 땡볕에 달리는 사람들이 꽤 있더라고요.
사진 찍을 수 있는 작품이 몇 개 있고 나머지는 사진 제한이었습니다. 신신라면 먹으러 왔습니다. 살짝 기다려서 먹었습니다. 기본으로 시켰습니다.
먹고 나서 밍밍할 것 같아.
먹고 텐진 지하상가로 갔습니다. 편의점에서 녹차 샀고요. 어제 먹은 하드는 뽕따 맛이었는데 이거는 탱크보이 맛입니다. 그리고 숙소 가서 조금 쉬었다 이치란 라멘 먹으러 갔습니다. 8단계인가 했더니 너무 짰습니다.
안 매운데?
다음날 아침으로 푸딩과 롤케이크 먹었습니다.
간식을 먹어야 돼.
탄산이 강한 콜라라고 해서 먹어봤습니다. 소세지 자판기가 있더라고요. 신기해서 찍어봤습니다. 아점으로 타이라 우동 먹었습니다. 사실 이게 제일 맛있었습니다. 뚝배기 시켰고요.
이봐, 반찬을 안 준다니까.
맛있어? 국물이 시원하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아니네, 내 거 아니야. 왜 아니야? 늦게 됐나 봐.
다 먹는 걸 시켜야 되는 혼자만 시켰다니.
칼국수면 같다. 포켓몬 인형이랑 장난감 파는데 일본 잼민이들로 꽉 차 있었습니다. 저는 골드 버전밖에 몰라서요.
こちらのプレゼント、年齢制限ございません。大人の方でもお子様でも受け取りが可能でございます。ぜひ8月お誕生月。
하카타역 크로아상도 먹었고요. 빅카메라 위층의 마트입니다. 현지인들이 많았습니다. 참치가 아주 쫄깃쫄깃했습니다.
마지막 식사로 장어덮밥 먹었습니다. 사실 아까 회덮밥을 먹어서 그런지 배가 안 고파서 그런가 맛있긴 한데 그렇습니다.
그지?
어제도 맛있었는데?
어? 팽이버섯? 쟤 왜 이렇게 시끄러워? 밥이 좀 맛있네. 장어이다?
한쪽.
공항으로 가는 중입니다.
Domestic terminal doors. Please press the button if you wish to get off the bus. 이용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국제선 터미널행 버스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국내선 터미널 북쪽입니다. 하차하실 승객은 버튼을
공항에서 복숭아 음료수 사 먹었고요. 돌아올 때도 기내식을 주더라고요.